네, 이 시간 함께 볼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27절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27절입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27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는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네, 오늘 좋은 새벽이지요? 아닌가요? 네, 좋은 새벽입니다. 일어나기 다들 힘드셨겠지만, 사람은 누구나 힘들겠지만 그래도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 사람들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오해한다기보다 약간 좀 읽는 데 있어서 부담이 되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본문을 읽을 때에 예수님이 너네는 믿는 게 힘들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거든요. 박해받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서, 아, 야, 이 신앙생활이 참 이 박해로 가득한 것만 아닌가, 내가 혹은 또 박해가 없고 힘든 게 없으면 왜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가, 이런 이제 느낌으로 오늘 본문을 받아들이기가 참 쉬운데, 예수님이 이야기하시고 있는 거는 사실 그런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박해를 받고 안 받고 뭐 신앙생활이 힘들고 안 힘들고 그걸 이야기하시려는 게 지금 예수님의 전체 맥락은 아니죠. 여기서는 그렇게 보일 수가 있겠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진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뭘까를 고민한다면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그냥 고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신앙생활을 질문하면서 읽게 되면 오늘 본문이 꼭 그것을 이야기하려는 것은 아니겠구나라는 거를 어림짐작하게 되죠. 오늘 일단 분위기는 저는 그렇게 봐요. 너네 나 따라오려면 진짜 힘들어 라기보다 이런 거죠. 그냥 부모가 자녀에게 권면하듯, 야, 세상 사는 거 쉽지 않더라. 너도 힘들 거야. 그래, 우리 그냥 맛있는 거 먹고 털어버리자. 약간 저는 이런 느낌으로 읽어요. 나도 힘든데 너희도 힘들지 않겠냐. 그런데 야 만민아, 내가 함께 있을게. 이 느낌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고 이렇게 텍스트로 명문화해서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거듭해서 읽어보면 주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거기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저는 창세기 12장 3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축복하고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저주할 거야 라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 본문은 그거인 걸 다 알아요. 나에게 축복하는, 이만민에게 축복하는 사람 축복받을 거고 너 저주하면 저주받을 거야. 이런 본문이 아니라는 거를 우리는 누구나 다 알고 있죠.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말씀이 무슨 의도이죠? 하나님과 아브라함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밀접한 관계라는 거를 창세기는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아브라함은 성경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뭐죠? 친구를 하였으니 그렇게 밀접한 관계라는 거를 창세기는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건데, 그거를 오늘 예수님께서 비슷하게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뭐라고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아라. 이게 이거예요. 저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오늘 예수님을 통해 제자들에게도 선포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가지고 계셨던 그 밀접하고 이 친한 관계, 이 친밀한 관계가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서 이야기가 되고 있다라는 것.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그만큼 제자들을 친밀한 존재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내면에는 제자들도 예수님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를 예수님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친밀한 존재. 결코 예수님과 제자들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관계로 예수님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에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 뭐죠? 8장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일. 이게 뭐예요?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너무나도 친밀한 존재라서 뭐라고요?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라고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누가 해치겠느냐? 그런 무드로 읽는 것이 본문을 바르게 읽어가는 거라 생각을 하게 돼요. 한편 예수님께서는 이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이 친밀함, 성도가 누리는 이 친밀함 한 번 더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데 어떻게 강조할까요? 본문에 보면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누구를요? 내 아버지를 미워한다고요. 이 말을 바꾸면 신약 성경 안에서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게 뭐죠? 나를 믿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온 자가 없고 나를 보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나아갈 자가 없다라고 계속 이야기하시거든요. 성부 하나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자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결코 불가능한 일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볼 수 있을 텐데 나를 본 자는 누구를요? 아버지를 봤다 이야기하시거든요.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나, 예수님, 성부 하나님 요 계속 이어져서 이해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영원전부터 성부 하나님과 누리고 있는 이 친밀함을 누구에게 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이게 되게 영광스러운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가지고 계신 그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친밀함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에게요? 자기를 믿는 자에게 지금 오픈하고 허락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살아가면서 제일 속상하고 서운하고 섭섭한 게 뭐예요? 특히 직장에서나 뭐 어디서나 당연히 들어갈 수 있는 관계에 나 뺄 때 이건 뭘까요? 왕따. 직장 내 왕따, 직장 내 배척. 한편 전학 간 아이들이 제일 기쁘고 제일 기분 좋을 때 경험한 적 있지 않으세요? 내 아이 전학시켜 놨는데 아이가 얼굴이 환해졌어. 그러면 언제예요? 성적 올랐을 때? 결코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착각. 애 얼굴이 가장 빛날 때는 언제예요? 친구 사귀었을 때. 그때 얼굴이 제일.
가끔 제가 제 딸을, 물론 거의 대부분의 등원은 제가 시키지만 가끔 이제 보통 제 아이가 다니는 유치원에 가면 유치원에 도착을 해서 아이를 내려놓으면 이제 선생님이 데리고 가요. 아니면 지가 신발 벗고 올라가던가. 그런데 가끔 보면 이제 저희 유치원에는 이렇게 있고 여기 공터가 있어서 이제 저희 딸이 속한 이 반 연령층이 다 나와가지고 체조도 하고 뭐 훌라후프도 하고 막 이렇게 노는 시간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저희 아이가 조금 늦었다 생각이 되면 이제 선생님이 데리고 이제 그쪽으로 가는데 한 30보 아이 발걸음으로 30보 걸어야 되는데 저기에서 애들이 이유한이다 그럴 때가 있어요. 애들이 유한이다, 유한아 빨리 와 하면 제 마음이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제 아이가 그 유치원 숙제가 있어가지고 그거 이제 저랑 같이 하거든요. 이 글자 맞춰보세요. 뭐 사과하면 그림을 밑줄 긋고 뭐 이런 같이 하는데 그거 틀려도 기분 하나도 안 나쁘거든요. 사과 여기 뒷페이지에서 봤는데 앞페이지에서 봤는데 뒷페이지에 사과 모르면 하나도 안 슬. 또 그거 잘한다고 해서 기쁜 것도 없고. 그런데 그 무리 안으로 친구들 사이로 들어가고 이름 부르고 하는 그것이 너무 기뻐요. 그리고 제 아이도 그걸 기뻐하고. 그래서 차 몰면서 이제 친구들하고 있는 거 이렇게 보면서 오게 되면 같이 이제 뭐 만지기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그 아이들 안에서 누리는 그 친밀함이 너무 기쁘고, 만약 반대였다면 너무 마음이 아팠겠죠. 너무 마음이 슬펐을 거예요. 아, 내 아이가 이렇게, 그 무리 안으로 들어가서, 그게 이제 막 일진들이나 이게 누군가에 상처 주는 그런 모임이 아닌 이상 건강한 관계라면 너무 기쁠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과 영원전부터 가지고 계셨던 그 온전하고 충만한 그 친밀함 사이로 누구를 초대하세요? 나를요. 범죄한 나를, 썩어 없어질 나를 그 영원한 관계 안으로 부르시는 것이 지금 여기에요. 너가 그 영원한 관계 안으로 초대되었기 때문에 세상에 너를 핍박하고 혹 우리가 살아가는 그 시간 동안 왜곡된 관계가 보인다 할지라도 뭐요? Don't worry, 상처받지 마 이야기하고 있는 게 오늘 본문이라고요.
여러분, 목자로 섬기고 뭐 여러 가지 교회 안에서 섬길 때에 인간관계 때문에 상처받지 않으세요? 목자들만 그래요? 아니요, 여러분, 목사들도 똑같아요. 사람인지라 똑같아요. 상처 주고받고 그냥 뒤엉켜서 살아가는 게 그냥 세상이에요. 너무 신령하고 홀리한 것을 관계 안에서 찾게 되면 찾지도 못해요. 왜? 없기 때문에. 다 상처받으면서 살아갈 텐데, 여러분, 우리가 평안할 수 있는 이유, 우리가 기도했던 것처럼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그 온전하심 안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은혜로 매일매일 참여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닌가요? 그래서 여러분, 상처받을 거 하나도 없어요. 세상이 사람이 터무니없는 건 요구할 때에 여러분 너무 상처받지 마세요. 그냥 지나갈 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아까 이야기했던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에 이제 강조하고 지나가는 게 있죠. 성령. 성령이 증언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성령이 여기서는 증언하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게 계속 잘못된 무드로 읽게 되게 되면 성령이 나 이만민을 혹 나 개인을 막 증언하고 변호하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그렇다기보다는 아까 말씀 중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안으로 우리를 초대하시고 부르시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계속 어떻게 해요? 증언 보여주신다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이 늘 성령 안에서 증명이 돼요. 증명이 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결단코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증명하실 수 있도록. 증명될 수 있도록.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평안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충만히 거할 수 있도록 성령이 일하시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랑을 느끼시길 바래요. 이 거칠고 투박한 세상 속에 나 위로해 줄 사람 한 명 없는 그런 세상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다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오늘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행복합니다. 왜곡된 세상 속에 여러분, 하나님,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오직 성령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존귀한 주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입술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여 외치며 기도할 때에 주님, 성령으로 나를 오늘 충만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안에 그 밀접하고 친밀한, 결코 놓칠 수 없는 그 영원함으로 우리를 오늘 또 초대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표현할 수 없는, 대체할 수 없는 위로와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영원한 하나님 안으로 그 친밀함으로 우리를 초대하여 주셔서 결코 세상이 나를 낙심하거나 무너뜨릴 수 없음을 기억하고 담대하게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